이천하면 이제 쌀도 있지만 반도체의 도시다 보니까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어느 정도 성과를 이뤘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반도체 하면 이천이죠. 뭐 이천에 무슨 하이닉스 세계 굴지에 하이닉스가 SK 하이닉스도 있지만은 제가 취임하고 나서 그 첨단 미래도시 추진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드론이나 AI, 모빌리티, 심지어는 방산까지 미래 먹거리 발급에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용인 사실은 저희가 그 반도체 특화 도시를 추진을 했는데 용인이 사실은 됐죠. 그래서 용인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상생 방안을 저희가 반도체에 보면 인력이 상당히 모자랍니다. 그래서 같이 양성을 해서 용인에다가 우리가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거, 또 반도체 주요 시설 간에 연계 도로망 확충하는 거, 또 소부장 기업 유치를 위한 그 업무 협약 등 전방위적으로 용인하고 업무 협약을 맺어서 하고 있고요.
예.
또 최근에는 대월 2 그 일반 산업단지를 저희가 승인을 받았는데요. 그 SK 하이닉스하고 또 이게 지금 현재 추진 중인 영동 고속도로의 부발 하이패스 IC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인접해서 입지가 아주 우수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 이제 보상 절차를 진행하고 내년까지는 부지를 조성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 그리고 앞으로 경기주택도시공사와 함께 추가 산업단지 조성에도 적극 나설 계획이고요. 이 밖에도 우리 세계적인 방산 기업들이 첨단 무기를 이용해서 말씀하실 거 있으십니까?
<laughs> 워낙 이렇게
<laughs> 예.
일반 기업뿐만 아니라 점점 점점 기업체들이 입주하는 기업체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 말씀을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최근에 그 흐름을 보니까 물 들어올 때 노 젓겠다 이런 느낌으로 더 많은 기업을 유치하겠다 이런 전략들을 좀 세우셔가지고 그게 궁금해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왜냐하면 기업체 분들 듣다가 혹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아. 네. 아이고, 이제 요새 먼저 그 새해 들어서 아주 그냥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네.
우리 이천시가 1월 6일 날 국토부에서 항상 우리가 자연보전권역, 우리가 이제 그 수정법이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100%가 자연보전권역인데, 자연보전권역에서 우리가 공장이나 이런 거를 6만 평방미터, 평수로 따지면 18,250평 정도, 요 정도 뺏기 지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1월 6일 날 국토부에서 그 연접 개발이라는 게 뭐냐면 공장과 공장 간에 이 연접 이거를 할 수 없도록 이렇게 제한이 돼 있던 거를 이게 6만 평방미터, 6만 평방미터 해가지고 30만까지 이게 집적화해서 산업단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또 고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첨단 산업의 중심 도시로 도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난해에 그 중소기업 경기본부하고 경인일보하고 제 그 기업 지원 노력에 대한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시군당 100개 기업이 설문조사를 했는데 저희가 역시 당당히 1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사실 저는 매달을 기업체를 방문하고 있어요. 이제 애로사항도 접수를 하고 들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기업을 단순히 그 세입과 고용의 기준으로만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지자체에 기여한 것 이상으로 더 과감한 투자를 해야 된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기업이 항상 잘 되라는 법은 없거든요. 가다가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항상 동반 파트너로서 이렇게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해에 200억 이상 투자하는 기업에 대해서 30억 원을 그 보조금을 지급하도록 우리가 제도를 마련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타 시군과 차별화된 정책을 이렇게 마련했는데요.
음.
앞으로도 우리 투자유치 TF팀과 또 맞춤형 차별화된 정책을 통해서 고부가가치 첨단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일자리가 넘치는 도시 이천을 만들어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 저희가 큰일이 났습니다.
네. 네.
<laughs> 다른 건 아니고 <laughs> 저희가 시간이 막 제한돼 있는데 소화해야 될 질문들은 상당히 많거든요.
<laughs> 네. 네. 예, 예.
어떤 질문을 좀, 왜냐하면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이천시에 대해 알려드리고 이천 시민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떤 질문을 좀 해드릴까요?
네.
예.
아, 저희가 이제 요 근래에 사실은 이제 우리 삶의 질 향상이요.
예. 네.
시민들의 행복을 느끼는 삶의 질 향상, 문화 이런 쪽에서 예, 그 설봉공원 이천에는 아주 대표적인 설봉공원이 있습니다. 근데 설봉공원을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래서 더 포근하고 더 아름다운 명품 공원으로 시민에게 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에 보면 분수대 오거리라고 있어요. 옛날에 다 낡고 지저분하던 오거리를 제가 미디어 파사드를 설치하고 그리고 교통안전과 도시경관을 같이 모두 개선해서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을 했습니다.
예. 지금 나가고 있는 영상이요?
그리고 지금 나가고 있는 거는 저희가 복하천 3수변공원에 글램핑장을 47개를 해놨는데요.
예.
거기 보면은 그 개별적인 사이트에다가 화장실, 샤워실, 냉장고 이런 거를 갖춘 최고의 캠핑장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우리가 전문가들을 체험을 시켜봤더니 전국에서 최고다.
예.
이런 데가 없다. 예, 냉난방이 다 들어오고 주차장도 확보가 돼 있고요.